어, 11월, 뭐 10월의 멋진 날은 뭐 지나서 11월이지만요 여러분들 이렇게 건강하시고요 아, 특히 우리 양태석 이사장님 아, 우리 협회에 굉장히 애를 쓰고 계시고요 대리이 여기 또 강정환 사장 부님님 예술은 오래될수록 더 빛이 나는 건데요 전다고 해서 나는 빛이 난다고 말하는 거죠 오랫동안 시장보다 여러분의 들 혼이 담긴 것이기 때문에 아, 네. 그것을 네. 여러분들한테 앞으로 알리고 네. 제가 더 발전하고 향수하시고 네. 지금 열심히 작가 활동을 하고 계시더라고요 네. 아, 네. 네. 정말 존경스러습니다 그래서 어, 이렇게 예술을 앞으로 사랑할 수 있게 하고 어, 관심이 닿을 네. 수 있게 하는 그런 작을 앞으로 만들겠습니다 네. 여러분들 건강하시고 아무도 못 뜯어. 기대해 주세요. 감사합니다. 사실 여기 오신 분들은 대한민국의 최고의 원로자들이십니다. 코로나 팬데믹을 해서 사회가 매우 어려운데도 불구하고 어, 이렇게 참석해 주신데 대해서 정말로 고맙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그리고 어, 신상돈 총재께서 이번에 여기 이제 국전 갤러리를 개업하고. 차츰차츰 또 이제 국전 미술관을. 만들기 위해서 여러 방면으로 제가 손을 쓰고 있습니다. 어, 국전을 창설해야 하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국전 여기 오신 분들은 대부분 국전 작가들인데. 사실은 나라에서. 이 역사. 에 대한민국 전체가. 국전 때문에 지금까지 미술이 이렇게 발전하고 국전 출신들이 반드시 우리 국전 미술관을 만들 것이라는 걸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리고 제가 그림이 얼마나 소중하다는 걸 항상 제가 이야기합니다만은 이치는 영향이 대단히 크다는 걸 말씀드리고 여기 계시는 분들은 다 영, 아, 영, 앞으로 역사에 남을 그림들이기 때문에 건강 유의하시고 건강, 건강이 제일 좋습니다. 건강을 유의하시고 어, 열심히 거래 서서 앞으로 어, 대한민국의 미술계의 큰 덕분이 되시기를 어, 바라면서 어, 간단한 조사에 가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국경 개발이 예. 개막식에 지지으로 축하드립니다. 이 오신 분들 하나하나 하나 보니까 너무나 반갑고 너무나 기쁩니다. 우리는 아주 불로나 네. 때문에 이렇게 예. 각도자가 저주하고, 그러므 사람들이 뭐 목숨을 잃고 그런 봤습니다. 어, 이 어려운 역병제 국정제라리가 이렇게 또 송재님을 음. 통해서 이렇게 아름다운 제라리가 훌륭한 제라리가 되기를 기원을 이야기용기를 잘 넘기시고 건강한 모습으로 상자 활동에 매진해 주시기를 드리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여러분 반장 보온장입니다. 이렇게나가 조촐하게라도 개관식을 할수 있어서 너무 다시 한번 감사드리고요. 국정 갤러리는 우리 지금 대한민국의 예술을 끌어오셨던 우리 훌륭하신 우리 작가님들의 공간이기도 하고 이 훌륭하신 작가님들의 작품을 많은 사람들에게 소개하고 알리는 계기가 그런 장이 될수 있도록 이 갤러리는 운영을 해 나갈 거고요. 여러분 우리 정말 훌륭하신 우리 작가님들이 편안하게 와서 쉴수 있고 전 관람할 수 있고 힐링할 수 있는 그런 아름다운 공간으로 앞으로 끌어 꾸려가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작가님들의 공간이니까 언제든지 오시고요. 오시면 제가 잘 대접하도록 하겠습니다. 많은 관심과 조언 부탁드리고요. 자주 얼굴 보도록 하겠습니다.